샬롬, 반갑습니다. 주승리교회 강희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예언의 두 가지 다른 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현대 크리스찬들이 가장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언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예언이라는 단어를 한자로 보면 첫 번째, 미리 예, 말씀언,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예언은 맡길 예, 말씀언, 즉 대신 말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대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적이라고 할 때 거의 대부분 두 번째 경우, 대언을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에도 이 예언이라고 할 때 대언의 개념을 가지고 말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 예와 맡길 예를 구분하지 못할 때 오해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몰이해와 오해 때문에 예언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들으면 좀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 혹시 이단에 가까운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날 특별계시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계시는 특별계시와 일반계시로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 있는데, 특별계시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66권을 특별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일반계시는 또 자연계시라고도 말을 합니다. 즉 성경을 위한 계시, 예언은, 특별계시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신천지 이만희나 통일교에서 말하는 교주가 성경 66권 외에 또 다른 계시를 받는다는 것은 명백한 이단입니다. 왜냐하면 특별계시를 위한 계시는 완전히 오늘날 끝났습니다. 그런데 특별계시는 끝났지만 예언의 은사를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늘날에도 말씀하시는 그 말씀, 계시는 존재합니다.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이러한 예언, 맡길 예죠. 이러한 예언들은 위로와 권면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대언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이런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어떤 기독교적인 미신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몰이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미리 예가 있고요, 맡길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예언이라고 할 때, 그리고 오늘날의 예언의 은사, 예언 사역이라고 할 때 이것은 미리 예가 아니고 맡길 예에 해당한다. 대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은사가 자신의 소유인 것처럼 행해서는 또 안 됩니다. 교회의 덕을 위해서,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 섬겨야지 무슨 자신이 특권을 받은 것처럼 자신이 무슨 특별한 사람인 양 그렇게 사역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사역자들에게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은사들을 받은 것이지 자기 능력으로 이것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만일 예언의 은사가 미성숙하게 사용되어질 때 사람들을 컨트롤하고 또 컨트롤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안에서 또 어떤 기도원의 사역 가운데 이런 은사들을 미성숙하게 사용해서 신앙이 망가진 사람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주의자들이 이 예언의 은사, 이 계시적 은사, 또 방언 통변이라든지 이런 계시적 은사들을 누가 받았다, 누가 말한다, 예언 사역을 한다 그러면 그것은 기독교 미신이다. 성경 66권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사람이 받는단 말이냐, 이것은 잘못됐다, 이것은 이단적인 것이다 라고 그렇게 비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미성숙한 예언 사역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eer, 성견자 또한 마치 미래의 일을 다 볼 수 있는 능력자인 것처럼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분적으로 주시고요. 우리는 부분적으로 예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eer, 성견자적 기름 부으심을 누군가가 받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사람을 의지하거나 사람의 컨트롤 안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 사역자를 두려워해서는 또한 안 됩니다. 성경의 선지자, 성견자는 히브리어로 나비, 대언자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도 맡길 예이지 미리예가 아닙니다. 킹제임스 성경 버전에는 이런 오해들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이 절을 아예 대언자라고 번역해 놓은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성령의 은사 안에서 예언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방언, 통변의 은사, 이런 것들이 모두 계시적, 대언적 은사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예언적, 대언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언적으로 기도할 수 있고요. 예언적인 찬양, 예언적인 설교, 뿐만 아니라 예언적인 영화, 예언적인 예술 작품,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부터 오는 예언적인 것들로 맡길 예, 예언적인 것들로, prophetic한 것들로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이미지를 이 땅 가운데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젊은 시절에 조미 수호 통상조약을 위해서 일본 몰래 밀사 자격으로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과 접촉하려고 미국으로 갑니다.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중에 을사조약, 을사늑약이 체결되고 맙니다. 일본의 나라의 외교권을 빼앗기고 말아버리죠. 그리고 며칠이 안 돼서 자신의 7대 독자 태산을 잃게 됩니다. 전염병으로 미국에서 잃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예언적 사건인 것이죠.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고 계몽운동과 독립을 위해서 기도하고 힘써왔던 이승만 대통령의 삶, 나라가 죽게 된 것과 나라를 잃게 된 것과 가장 소중한 외아들이 죽게 된 이 사건은 이승만 개인에게는 매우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을 뿐만 아니라 훗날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통해서 왕정, 군주제였던 이 나라 가운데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전환시킴에 있어서 새 시대를 열매에 있어서 이승만 대통령은 굉장히 이 민족 가운데 예언적인 삶을 사는 거죠. 예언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민족의 대표로서 세워줄 것을 생각한다면 대한민국 땅을 발딛고 살아가는 우리 국민들에게 이 두 이름의 사건은 예언적인 사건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언적인 거예요. 저희 교회 강단 앞에 이제 하늘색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 의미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위에서부터 부어지는 생수의 강을 표현한 것입니다. 에덴 동산으로부터 흘러나왔던 생수의 강, 에스겔의 환상 중에 예루살렘 성전으로부터 흘렀던 그 생수의 강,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 모든 이 세상을 적셨던 그 생수의 강을 위로부터 내리시는 그 생수의 강, 기름 부음, 이것을 예언적으로 디자인하고 표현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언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모두 예언적인 것이죠. 디자인을 통해서도 예언, 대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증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예언적인 것이죠. 예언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오. 성숙한 예언 사역이 중요합니다.
예언 사역을 잘해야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9가지 내적 열매를 통해서, 인격을 통해서 교회가 변화되고 영혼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이 9가지 내적 열매를 통해서 신령한 집으로, 하나님이 거하실 신령한 집, 신령한 성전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직분자의 말과 입김이 중심이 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지금 들을지어다. 전에 제가 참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천국에 갔는데 그곳에서 24장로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그 교회 담임 목사님 듣고 나는 그럼 천국 안 가겠다. 예, 웃픈 얘기죠. 여러분, 이런 사람 냄새 나는 교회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말이나 입김이 그 교회의 방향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예언적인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적재적소, 적시적소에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도 예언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예언적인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언적인 사람이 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